아이씨, 잘생겼네. 머리 젖으니까 좀. <웃음> <웃음> 아이, 진짜. 우와, <laughs> 아우. 빨리 찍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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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잘 찍어. 잘생겼네. <laughs> 옮겨, 옮겨. 돌아갈게요, 뒤로. <laughs> 잘생겼네. 어, 추운 아니, 아카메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? 몰라 아, 절로절와 <laughs> <laughs> <젊요, 젊요, 젊요. 웃음> <laughs> 네. 형들은뭐 하나? <웃음> <진짜>? <웃음>